지금 뭐 오랜만에 모셨는데 좋은 이슈라기보다는 대통령이 그 사이에 탄핵 소추가 되고 탄핵 심판이 한창 진행 중인 그런 상황인데요. 어제 있었던 변론기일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벌써 아홉 번의 변론기일이 끝났는데 대통령이 출석을 할 것처럼 해서 구치소에서 헌재까지 도착은 했다가 다시 돌아가셨거든요.
네.
별도의 의견을 발표할 시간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돌아가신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보셨나요? 왜 굳이 왔다가 헌재까지 와서 다시 돌아간 걸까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헌법재판소 재판을 보면서 어, 공평무사하다.
예.
아, 참 정의롭게 잘한다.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사법기관이다. 라고 박수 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거는 우파 좌파를 넘어서 보수 진보를 넘어서 헌법재판소가 저 정도였어?
네.
아, 라는 생각을 다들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저 조정훈 뭐 하나의 생각이 아니라 여론조사에서 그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네.
헌법재판소의 신뢰도가 대통령 그 심판 시작하기 전에는 한 육십일 퍼센트, 육십 몇 퍼센트까지 갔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은 뭐 사십 대 초반까지 이십 퍼센트 까먹었어요. 조금 있으면 반토막 되겠어요.
예. 네.
탄핵, 아, 재판을 진행하면 할수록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는 이 상황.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정말 뼈 아프게 받아들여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절차에 대한 논란이 계속 있다 보니까 뭐 추가 기일을 잡은 게 구 차, 십 차인데 십 차 기일 같은 경우는 대통령 측의 어떤 구속 취소 신문 그리고 첫 번째 형사재판이랑 다 겹치다 보니까 일정을 좀 바꿔달라라고 했는데 한 시간 정도 늦추는데 그쳤어요.
네.
뭐 기일 변경은 안 되고 대신 오후 두 시에 할 걸 세 시에 열어줄게 뭐 이렇게 한 건데 이것도 좀 헌재가 너무 박하게 굴었다 이렇게 보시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그냥 다 이미 결, 헌재가 재판하기 귀찮은 것 같아요.
예. 결론을 이미 좀 어느 정도
음, 머릿속에 다 결론 냈고, 야, 이미 다 끝났는데, 이미 다 알 거 아는 사람들끼리 왜 이러냐, 귀찮다, 우리도 좀 쉬자, 뭐 이런 느낌 같아요.
예. 예.
헌재가 정말로 무죄추정의 원칙이라는 대원칙과 아, 우리나라 천만 명 이상의 유권자가 뽑은 선출직 대통령의 권력을 지금 제한하는 임명직 권력으로서의 정말 막중한 책무 앞에 있다는 그런 두려움과 겸손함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네. 음.
내가 헌재야.
예.
여덟 명의 재판관은 정말 공중에 떠있는 거의 신과 같은 존재야.
뭐 대통령 하나 정도는 뭐 아무 문제 없어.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이제 언젠가는 육십 일 내에는 헌법재판소가 결론을 내겠죠.
네.
뭐 오엑스 퀴즈 아니겠습니까?
네.
O든 X일 텐데 그 이후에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좀, 좀 깊이 고민해 봐야 됩니다.
네. 음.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판결하면 외국으로 이민 갈 겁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어쩌라고.
예.
두동강 날 가능성, 두쪽 날 가능성이 너무 커지고 있습니다.
네.
헌법재판소가 지금이라도 좀 진정하고 과속하지 말고 양측의 말을 정말 충분하다, 이제 그만해도 된다 할 정도로 좀 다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음.
헌법재판소에게 주어진 기한은 육 개월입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육 개월을 따지면 십이월에 탄핵이 됐기 때문에 오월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뭐 사월 초에 뭐 헌법재판관 교체까지 어, 봐주더라도 사월까지 지금 한 두 달이나 남아있는 겁니다.
사월 십팔 일에 뭐 임기 끝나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그거 뭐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 백 번 양보해서라도 사월 초까지 시간이 충분히 있는데 하루 일찍, 한 달 일찍 끝내면 헌법재판소가 더 능력 있게 됩니까?
예. 음.
더 뛰어납니까?
네.
제발 부탁드린 건 헌재 판결 이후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냐, 이걸 좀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고민하지 않으면 헌법재판소는 정치재판하는 기관이다 라는 비판을 면할 수가 없을 것이다.
네. 사실 예. 지난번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그게 거의 백팔십 일 다 채워가지고 선고가 났었는데요.
네.
백칠십사 일 만에 나왔으니까. 근데 그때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기각입니다만 사 대 사라는 의견이 엇갈린 거를 국민들이 다 보게 되면서 아, 이미 헌재가 어떤 성향으로 좀 갈라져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목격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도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론을 내면서 사실 뭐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뭐 정답은 없겠습니다만 그 와중에 이제 찬성 반대가 엇갈린 채로 해서 인용이 돼버리면 이거 더 혼란 일으킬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그 안에서 지금 뭐 갈등이 있다라는 설까지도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재판관들 안에서도 좀 이견이 없게 조율을 잘 해야 될 텐데 가능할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제는 앞으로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임명했다라고 하면 특정 인물의 이력, 뭐 헌법과 양심이 얼마나 훌륭한가가 아니라 우파야 좌파야, 진보야 보수야, 이거 하나 묻고 끝날 것 같아요.
예. 예. 네. 음.
이게 뭘 의미하냐면 헌법재판소가 정치재판소가 된다는 뜻입니다.
네.
진영 논리에 따라서 재판할 거 아니냐라는 강한 국민적 확신을 지금 헌법재판소가 심어주고 있습니다.
음.
헌법재판소는 그러면 안 됩니다. 아, 헌법과 양심에 따라 심판하라고 지금 만들어 놓은 기관입니다.
예.
아, 그런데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사 대 사 나온 걸 보고 좀 경악을 했습니다.
네.
이틀 만에 탄핵당한 사람에게 사 대 사가 나왔다.
예.
뭐 백 번 양보해서 존중합니다만 앞으로 헌법재판소가 육십 퍼센트 이상의 압도적 국민적 지지율을 회복하려면 남은 기간 대통령 탄핵이라는 가장 중요한 탄핵 아니겠습니까? 어떤 면으로 봐서도 본인들의 존재 정당성을 위해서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과속을 멈춰야 되고 좌충우돌하는 거, 국민 보기에 교만한 거, 오만한 거, 어, 그리고 일방적으로 한쪽 편을 드는 것 같은 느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억울하겠지만 더 노력을 해야 된다.
네. 음. 네. 음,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와중에 일각 그 보수 원로 언론인 한 분이 대통령의 하야설 얘기를 좀 꺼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현실적으로 고려되지 않고 옳은 방법도 아니다. 그 대통령 변호인단 측도 전혀 사실이 아니다. 검토한 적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거는 이런 의미에서 나온 얘기 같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어떤 편향성 문제를 많이 지적을 하고 신뢰를 하지 않는 국민이 많아지다 보니까 대통령 스스로 뭔가 이렇게 좀 질서 있게 정리를 할 수 있는 방안으로 그냥 나온 게 아닌가 이 생각은 좀 들어요. 근데 의원님 보시기는 어떤가요? 이게 너무 뜬금없고 말도 안 되는 거를 좀 꺼냈다 보세요?
네, 뭐 현실 가능성은 많이 없다고 보고요.
예.
대통령께서는 어, <clears throat> 어, 큰 틀에서 국민, 그리고 작은 틀에서 당원과 지지자들에게 에, 어떤 것이 가장 좋을까, 이거 한 가지를 보고 지금 이 치욕, 이, 이 오욕을 경험하고 겪고 나가고 계시다.
네.
현재 대통령으로서 대통령실에서 구치소로 직행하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예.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왜 안 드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직접 나와서 변론을 하고 또 자신이 지시하고 지휘하던 사람들을 상대로 지금 논쟁을 한다는 것 자체.
음.
그러니까는 한번 이런 표현을 하셨죠. 뭐 말을 섞고 싶진 않다.
네.
내가 지휘하던 어, 분들과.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에, 자신의 이런 생각을 국민들에게는 밝혀야겠다는 생각을 하셨는데요.
음.
그런 생각의 선상에서 봤을 때 뭐, 뭐 자신에게 불리할 결정이 나올 것 같으니까 뭐 극적으로 하야하겠다.
네.
그분답지 않다 생각합니다.
음, 지금 이렇게까지 뭐 비상계엄을 선포를 하고 탄핵 심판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할 정도의 대통령이면 이런 식으로 하야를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스타일은 아니다. 대통령의 스타일은 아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직 뭐 탄핵 심판 절차가 마무리가 되지는 않은 상황이고 국민의힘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공개적으로 조기 대선은 언급할 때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오늘 이제 제가 아침 신문을 보다 보니까 재밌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낮에는 탄핵을 반대하고 밤에는 대선을 준비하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이중생활 뭐 이런 식의 기사였는데 뭐 실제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그런 분위기가 좀 있나요?
저는 낮에도 탄핵 반대를 준비하고 밤에도 다음 기각되면 어떡할까 고민합니다.
낮과 밤이 다르다 뭐 이런 건데요. 예.
뭐 그런 분위기 감지되는 거 없고요. 아, 자꾸 민주당의 프레임이라고 생각해요.
네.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대표죠. 뭐 별의별 얘기 다 하고 있잖아요.
예.
조기 대선이란 걸 확정시키고 싶은 겁니다. 지금 쫄리는 거죠.
네.
지금 헌법재판소가 지금 만만치 않아 보이는 거거든요.
음.
어, 지금 우리나라 사법기관 중에 헌법재판 민주당이 믿는 거 딱 두 개잖아요. 공수처, 헌재.
공수처 헌재.
네.
공수처는 이미 좀 못 믿게 돼버렸고.
공수처는 그런가요? 자기 마음대로 다 조정할 수 있는 기관이 됐죠.
아, 근데 수사에 있어서의 좀 역량이 또 없는 게 드러나다 보니.
민주당에게. 근데 민주당 말은 잘 들으니까.
네.
네. 민주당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뭐 검찰 못 믿는다고 하고, 그렇죠?
예. 네.
법원 못 믿는다고 하고, 그러니까 믿는 기관 두 개인데 지금 이 가운데서 조기 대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조기 대선을 확장시켜서 국민적 분위기를 뭐 탄핵은 당연히 인용되는 거야. 그 다음 뭐 이렇게, 에, 이렇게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게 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음. 예.
그 장단에 맞춰서 춤춰줄 우파, 자유우파 정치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한두 명의 정치인이 조기 대선을 준비하자고 준비되는 게 아니고, 저희 당의 당원과 지지자들의 지금 압도적인 생각은 광장에서 표시되고 있는 민심과 비슷하거든요.
그래서도 안 된다. 예. 네. 음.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조기 대선 하자고 하니 우리도 준비하자. 이것처럼 가벼운, 정말로 깃털처럼 가벼운 주장 또한 없다 싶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 전 대표가 다음 주 이십육 일에 책이 나온다고 해요. 한 전 대표가 쓴 책이. 어, 당연히 뭔가를 염두에 두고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물러난 지가 지금 한 두 달 정도 좀 지난 시점인데 지금 복귀하는 건 사실 대선을 염두에 뒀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조정훈 의원님 보시기엔 좀 어떻습니까? 시점이 너무 이르다. 나와선 안 된다 이렇게 보세요?
뭐 큰 관심 없고요.
예.
뭐 책을 내시겠다고 하니까 뭐 잘 내셨으면 좋겠다. 아, 저는 진짜 관심은 당에서 맡은 어, 제 역할도 있고 어, 재선 국회의원으로서 탄핵 결론 이후에 대한민국을 고민합니다.
예. 네.
만약에 기각이 됐을 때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을까?
예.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어, 정국을 어떻게 운영해야 될까?
아, 탄핵이 인용되면 아, 저희 자유우파 지지자들은 어떻게 반응할까?
네.
아, 대한민국을 어떻게 안정화시킬까가 가장 중요한 거지. 뭐 특정 정치인 한두 명의 책을 낸다. 지금 이런 거 갖고 지금 뭐 갑론을박할 때는 아니고, 저는 기각 이후에 왜, 왜 국민의힘에게 탄핵이 기각되면 너희들은 뭘 준비하고 있냐라고 왜 안 물어보시죠?
음. 예. 제가 여쭤볼게요.
<laughs> 전 그게 더 어려운 숙제입니다.
뭘 준비하고 계세요? 네. 그 고민들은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탄핵이 인용되면 좋건 나쁘건 할 수 없이 다음 대선으로 끌려가겠죠.
예. 네.
육십 일이라는. 그건 뭐 정해진 수순입니다.
예.
근데 만약에 탄핵이 기각돼서 다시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민주당 가만히 있을까? 음, 민주당 또 다 장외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음.
여의도 걷어차고 이게 나라냐 이러면서 막 조기 대선이라는 자신들이 만들고 싶었던 그림이 안 만들어지면 뭐, 뭐 분을 못 이길 거 아닙니까?
예. 네. 네.
그럼 우리 국민의힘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책임 있는 집권 여당이 될까요?
음.
당원, 단언컨대 저희에게 더 어려운 시나리오는 아, 대통령 탄핵이 기각됐을 때 국정을 안정시키는 그 수순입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정말 주요 정치인들이라면 어, 그것에 대해서 지혜를 모으는 게 맞다 싶습니다.
예. 음. 사실 답이 정해진 거는 아닌데 양쪽을 다 사실 저희도 물어보긴 했어야 되는 것 같고 해야 되는데 다들 조기 대선 네.
그럼요. 기각된 뒤에 대한민국은 평화롭게 아, 있을 거다. 아, 너무, 그러니까 이, 너무 일방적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헌법재판소도 너무 일방적인 것 같고, 대통령의 무죄 추정의 원칙, 그리고 대통령의 방어권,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지금 어떤 결정을 내릴지 모른다는, 그리고 이게 민, 국민의힘의 포지션과 어긋나지 않냐?
음. 네.
아니죠. 저희는 계엄은 반대했습니다.
음.
민주당이 아무리 저렇게 입법 독재를 했어도 계엄이라는 수단은 적절치 않았다.
네.
하지만 그 이후에 저희 투표에서 대부분의 뭐 무기명, 무기명 투표였지만 국민의힘 의원들은 탄핵은 반대했습니다. 즉 계엄을 대응하는 방법으로서 탄핵은 적절치 않았다.
네.
또 다른 방법, 대통령이 주장한, 그리고 그 여야가 합의해서 자유로, 자유, 뭐랄까, 자발적인 그리고 합의된 아, 다음 단계 수순이 맞았다라는 생각이거든요.
네. 음. 예.
따라서 저희 당에서 그러니까 조기 대선이란 걸 막고 싶어서 이런 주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정말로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육십 일 이후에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성급하고 조급하게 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는 매우 다른 결과가 일어날 겁니다.
음. 네.
박근혜 대통령 때는 팔 대 영이었고 대통령 지지율도 한 자리 숫자까지 내려간 적도 있었고, 그래서 저희 진영, 뭐, 어, 좌파 진영 할 것 없이 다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쉽게 페이지가 넘어가지 않는 거다.
예. 네. 네. 음.
그것의 가장 일 등 공신은 헌법재판소다.
예.
그리고 이 등 공신은 민주당이겠죠.
이등 공신은 민주당이다. 원희룡 전 장관도 헌재의 탄핵 심판 과정에 있어서 불공정성을 지적하는 기자회견을 가졌는데 뭐 현역 의원이 아니시다 보니까 누군가가 기자회견장을 예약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조정훈 의원이 해주시다 보니까 두 분의 케미를 좀 이제 눈여겨보는 분들이 있던데, 어, 사실 원희룡 전 장관도 대선 주자로 거론이 되는 분이다 보니까 이번에 나오신 게 혹시 모를 대선을 염두에 둔 등판인가라는 해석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건 또 아닌가 보네요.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예, 뭐 원희룡 장관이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진행되는 재판 절차가 불공정해서 내가 한마디 하고 싶다.
예.
그래서 기자회견장을 좀 쓸 수 있겠냐, 현역이 아니시니까. 근데 설마 뭐 민주당이나 조국당에 전화하실 리는 없을 거 아닙니까?
그쵸.
예.
거기는 그쵸.
그냥 전화하는 이제 쫙 보다가 누가 좀 편한가 그래서 아마 저한테 전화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
네.
저는 그거 갖고 이렇게 많은 <laughs> 음, 시그널에서 질문까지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어, 두 분의 투샷이 잡혀가지고. 예.
제가 죄송했습니다.
아.
그건 원샷 잡혀야 될 상황에 제가 걸어 나오다가 투샷이 잡혀서 그 칠 개월 만에 아마 정치권에 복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원희룡 장관님의 복귀에 제가 스포일러가 된 게 아닌가 죄송한 마음이고요.
예. 네. 예. 네. 네. 음. 예.
저는 뭐 단순한 정치 행보, 뭐 대선으로 시동을 걸었다가 아니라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당원과 국민들이, 지지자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나락도 헌법재판소에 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한 부당함을 국민들에게 좀 호소하고 싶다, 또 그들에게 항의하고 싶다라는 순수한 마음으로 봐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듣는 한 원희룡 대, 어, 전 장관이 조기 대선 준비해야 되지 않냐라고 말씀해 보신 적은 없다.
네. 음. 뭐 메시지도 헌재 얘기이긴 했습니다. 줄곧. 어, 지금 국민의힘은 그 광장에 나온 시민들을 중심으로 좀 뭉쳐 있기는 한데 그분들은 뭐 극우라고 민주당은 폄훼합니다만 어쨌든 보수 지지층은 좀 결집을 하고 있는데 양 정당이 앞으로 뭐 총선이든 대선이든 앞으로 있을 선거에서 대비를 하려면 중도층 공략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어느 누구도 중도층에 대한 민심을 확 잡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조정훈 의원이 당직도 지금 있으시고 또 어려운 서울에서 당선되신 의원이다 보니까 민심을 조금 더 체감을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중도층의 정확한 민심은 어떤 거예요? 근데 둘 다 싫다 이런 겁니까? 둘 다 실망스럽다? 아니면 어느 쪽으로 조금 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느끼세요?
민심이란 게 저도 이제 서울 마포니까 마포는 진짜 그 여야 또는 진보 보수 좌파 우파가 그냥 딱 붙는 삼팔선 같은 곳입니다.
네. 네.
아, 오백구십구 표 차이로 이겼죠.
엄청 박빙으로 또 되셨잖아요. 네.
종이 한 장 차이로 이겼기 때문에 또 주민분들과 대화를 소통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계엄에 대한 충격은 뭐 좌우 보수 어, 진보를 떠나서 다 충격이었고, 어, 특히 중도 진영에 대해 중, 이런 분들도 비판적이셨죠.
네. 예.
아무리 억울해도 계엄까지는 아니었지. 뭐 이게 이제 한 줄 요약이었죠.
음. 네.
근데 그 뒤에 어, 민주당의 오만함, 이재명 대표의 건방짐, 아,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이재명 대표가 했던 발언 중에 꽤 인상적이었던 게 야당의 발목을 잡는 여당. 아, 이게 뭐냐면 어, 계엄 이후에 대한민국은 민주당이 이끌고 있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여당이 야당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까?
예.
야당은 야당을 탄압하는 여당, 뭐 야당을 무시하는 여당, 뭐 이런 게 상식적인 얘기죠.
보통의 네, 통상적인 표현인데.
여당은 집권당이기 때문에 야당의 제안을 듣지 않고 지네 마음대로 한다.
네.
뭐 이런 게 지금까지 민주당의 비판이기도 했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야당의 발목 잡는 여당, 이런 이게 정신 차리고 얘기하면 이게 여당 야당이 바뀌어버릴 수밖에 없는.
음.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국회 권력은 이미 장악했고 대통령 탄핵 이후에 뭐 고위당정 등을 통해서 자기 마음대로 한덕수도 날릴 수 있고.
예.
쉽게 얘기해 볼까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 대통령은 야당이 원하는 시간만큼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아, 다음 사람 날려. 그러면 날리는 거죠. 한덕수 총리 날렸죠. 최상목 대행 마음에 안 들면 이재명 대표가 지시하면 또 날리죠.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행정부의 수반은 지금 민주당이 허락하는 시간만큼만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어, 이런 어, 상황에서 민주당이 겸손하지 못했다.
네.
민주당이 차분하지 못했다라는 걸 중도층은 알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아직 저희 보수 우파 진영에 아, 다시 신뢰를 주신 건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저희들에게 던지는 질문은 그래, 민주당도 마음에 안 들어.
예. 네.
근데 다시 니네 국민의힘 따라가면 대한민국 어떻게 되는데? 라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아, 답을 저희가 준비해야 될 테다 싶습니다.
예. 답을 준비할 때다.